시월 삼일부터 이어진 이른바 시월 혁명, 한반도 땅이 생기고 난 이후에 이렇게 한꺼번에 수백만 명이 모인 것이 처음이었습니다. 저 문재인 세력들은 가슴이 졸였습니다. 그리하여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서 내렸습니다. 그런데도 어찌하여 저 자유한국당은 이 우파 국민들을 멀리 하셨단 말입니까? 여러분, 우리가 극우입니까?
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.
여러분들이 폭력배입니까?
이거 찍게.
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, 우리 우파 국민들이 그렇게 사랑하고 아꼈던 자유한국당에
보시죠. 근데 이 사진은 어디서 입수하셨어요? 이 사진은 어디서 입수하신 사진? 이 사진은 어디서 입수하신 사진?
탈북민들이 준 거예요.
최근에 공관위원으로 들어오신 분, 인재영입으로 들어오신 분, 어찌하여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어, 잘 찍게 다시. 음.
중도를 포섭한다는 미명 아래 좌파 인사로 보이는 사람들을 넣는단 말입니까?
됐어요, 됐어.
여러분, 이거 이해되십니까? 그리고 저 한 줌도 안 되는 유승민에게 우리가 목을 매달아야 하겠습니까?
안 됩니다.
여러분, 탄핵 세력들을 우리가 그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오늘 대한민국 체제를 바꾸고 있는, 우리 우파 국민들을 괴멸시키고 있는 저 극악무도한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켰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습니다.